여러분도 큐티하세요.
편견으로 가득한 삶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죄사함을 선포하신 예수님은 세관에 앉아있는 레위를 제자로 부르십니다. 그 역시 모든 것을 버리고 일어나 예수님을 따릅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위하여 자기 집에서 큰 잔치를 여니 세리와 다른 사람들이 많이 초대받게 되고 그 모습을 보고 비방하지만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닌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러 왔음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지금은 금식의 때가 아닌 잔치의 때임을 말씀하시며 신랑이 빼앗기는 날 금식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또한 옛것과 새것을 비유하면서 함께 공존할 수 없음을 말씀하십니다. 세리들과의 식탁 교제가 문제가 되었던 이유는 식탁에서의 교제가 서로를 받아들인다는 연합을 인정하는 행위였기 때문입니다. 세리들은 유대 사회에서 가장 멸시받는 계층으로 반민족자들이요 착취자였기 때문입니다. 이런 자들을 예수님은 제자로 삼으셔서 새로운 삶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신랑이 빼앗기는 날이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는 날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길 원하시는 예수님, 의인이 아닌 죄인을 불러 회개시키시는 예수님, 예수님과 함께함이 인생 잔치임을 말씀하신 예수님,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넣어야 함을 말씀하시는 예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셨을 때 제자들의 반응은 동일합니다. 모든 것을 버리고 따르니라. 제자는 자신의 것을 소유하는 것 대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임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예수님이 오신 목적에 대해 말합니다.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의인을 위해서가 아닌 죄인을 불러 회개케 하시고 그들에게 새로운 나라, 새로운 삶을 선물하러 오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낡은 옷인 유대주의, 율법주의와 새 옷인 예수님의 교훈이 병행할 수 없음을 말하면서 새 포도주는 새 부대에 담아야 함을 말합니다. 하지만 율법을 통해 형식주의에 빠진 유대인들은 묵은 포도주를 마시며 새 것을 원하지 아니하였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의 권위와 메시아 되심을 부정함을 보게 됩니다. 자신들의 권위를 포기하지 못하고 잘못된 믿음으로 자신뿐만 아니라 타인까지도 고난의 길을 걸어가게 했던 사람들입니다. 복음은 삶의 자유이지 신앙의 억압, 삶의 억압이 아닙니다. 제자됨은 나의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한 형식적이고 타성에 젖은 미지근한 신앙을 벗어버리고 예수님께서 주신 참 기쁨과 감사의 삶을 살길 소망합니다. 나의 인생을 타인에게 적용하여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억압하지 않는 무례한 신앙인 되지 않길 원하며 사랑으로 이해하고 보듬어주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